안녕하세요. 2020년 2월 16일 밤 8시 한 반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좀 한 가지, 저 여태까지 보조지표나 그런 거는 언급 안 하고 관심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 많이 드렸잖아요. 여러분도 여러분의 기준에 맞춰서 매매를 잘 하고 계실 텐데요. 저도 제 기준에 맞춰서 매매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물릴 때 물리더라도 이렇게 무슨 종목이든 간에 어디에는 좀 물리지 않는 게 저의 주식의 첫 번째 좀 목표 아닌 목표라면 이런 데 물리지 말자라는 거예요. 다 지나간 차트이긴 하지만 이렇게 보면 요런 부분 있잖아요. 요런 부분, 요런 부분. 여기에 이런 데 물린 사람들은 기분이 어떻겠어요? 이런 데 물린 사람들, 주식의 그 종목에 상관없이 그 차트만 보시면, 그래서 그런 거를 좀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아주 기초적이면서도 이거를 지켜주면 그래도 크게 좀 물리지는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뭐냐면, 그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초반에 차트를 알면 마음이 보인다 라고 했고, 그 다음에 그 기준을 좀 잘 지키자라고 하는 건데, 그 기준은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시고 더 수정하셔도 되겠죠. 요 제일 밑에 있는 건데, 여러분이 주식을 시작한 지 한 1, 2주만 됐었어도 아마 이런 차트를 이런 보조 지표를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걸 보면 일정 기간 동안 주가 변동폭 중에서 금일 종가의 위치예요. 금일 종가의 위치. 항상 주가는 위치를 잘 봐야 되잖아요. 근데 금일 종가의 위치를 어떻게 이렇게 좀 보여주는 주가의 움직이는 특성을 보여주는 지표다라고 스토캐스틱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25, 6, 6으로 저는 맞춰놓고 일봉에다가 이렇게 해놨어요. 뭐 그것을 이렇게 주봉에다가 뭐 설치할 수도 있는 것이고 나중에 뭐 이렇게 월봉에다가 설치할 수도 있겠죠. 일단 저는 일봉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요 빨간 선이 뭐냐, 빨간 화살표가 뭐냐면 스토캐스틱이 이 K선과 D선이 뭔지는 모르죠. 저도 잘 몰라요. 근데 이거를 K가 D를 이렇게 크로스를 하게 되면 어느 지점에서는 좀 이 지표가 맞더라. 어느 지점에서는 예를 들면 여기 빨간 지점에서는 여기 지금 떴잖아요. 여기. 근데 여기서는 떴는데도 이렇게 하락을 했단 말이죠. 근데 그 이유가 뭘까라는 걸 좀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좀 확률을 높이고자 보면 제 나름대로 이 보조 지표를 이렇게 이용을 하고 있어요. 아, 적어도 5일선과 11선이 우상향할 때 이 지표를 사용해 보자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좀 잘 보이는 게 없을까요? 여기 보면 이 빨간색 지표가 떴는데 그때 5일선이 우상향을 하고 있고 요 형광색 파란색 요 하늘색이 우상향하고 있음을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적어도 21선 요 까만 선이 그래도 우상향하고 있어야 되겠다. 아니면은 더 자세하게 하면 20선과 60선이 정배열. 그게 뭐냐면 지금 이 초록색 여기서부터 여기가 초록색이잖아요. 이거는 61선이 21선보다 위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하얀 바탕 화면에서만 요 초록색 필드에서는 매매를 하지 않고 요 하얀색 필드에서 매매해보자 라는 것도 한번 자기 기준을 한번 정해보고 5일선 위랑 혹은 뭐 21선 위에서 한번 매수해보자. 혹은 이렇게 지금 빨간 부분 있잖아요. 이런 데서는 좀 매매를 잠시 멈추고 좀 초보일 경우에는 그렇게 신호가 발생할 때 한번 접근을 해보자 라는 걸 자기의 기준을 세워보면, 우리가 예를 들면 루멘스라는 걸 요즘에 제가 보고 있잖아요.
그러면 첫 번째 신호는 여기서 떴다는 말이죠. 여기서. 근데 여기서도 떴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접근을 안 했던 이유는 5일선, 11선이 우상향이지 않았었어요. 그러면 여기선 어때요? 여기는 빨간 5일선, 하늘선이 우상향을 하고 있거든요. 거기다가 이렇게 떴으니 저의 예전에 남겨놨던 영상에서는 아, 그래도 한 2, 3%라도 확실하게 먹을 수 있는 구간이구나 라는 거 생각을 한 거죠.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도 뭐 제가 접근을 여기서 못했었지만 이렇게 화살표를 떴는데 여기가 5일선, 11선 우상향 구간이며 처음에 어디서는 혹시 보지 못하더라도 요런 여기서는 혹시 접근을 못하더라도 이게 뜨고 여기서 부분에서는 접근을 할 수 있었지 않을까. 혹은 여기 제가 이 주식을 알았다면 물론 검색식을 뭐 이용해도 되겠죠. 그래서 그런 걸 감안을 하면 이런 구간에서 저는 매매를 못했어요. 스토캐스틱이 정배열 구간에서 5일선, 11선이 우상향이고 이런 부분에서 접근해서 정확한 매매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적어도 어디에 물리진 않을 것 같다. 뭐 이렇게 여기는 뭐 이렇게 우하향하고 있잖아요. 근데 주식이 뭔가 우상향 구간에서만 매매를 한번 해보자. 이런 데서까지 욕심 부리면서 매매는 하지 말자라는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이런 다른 지표 말고 이 추세를 돌파하고 이 신호가 뜨면은 가는 건가? 라는 생각을 해보는 거죠. 저는 요 구간에 지금 수익 구간이긴 하지만 내일 당장이나 모레 이렇게 루멘스가 뜰지 안 뜰지는 아무도 몰라요. 갑자기 뭐 돌발 악재가 발생해서 이렇게 무슨 하한가를 맞을 수 있는 것이 주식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기준으로 우리 초보나 혹은 뭐 그 꾸준한 수익이 안 나는 분들은 요 기준에만 좀 맞추는 게 좋지 않을까. 다시 한번 5일선, 11선 우상향, 초보들은 요거까지 포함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가끔씩은 혹시 여기 우상향하지 않더라도 21선만 우상향하더라도 접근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일단 우리 간단하게 이거는 생각하지 말고 내일 당장이라도 한번 이런 종목을 찾아보세요. 5일선과 11선이 우상향을 하고 있고 주가가 5일선 위에 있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5일선 위에 있고 그 다음에 21선, 61선이 뭐 혹시 정배열 되어 있으면 더 좋겠다. 그리고 70 아래에서 발생하면 좋겠다. 70 위에서도 뭐 매매를 하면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거는 고수들한테 먹으라고 하고 우리는 아주 안전한 구간에서 먹자라는 거죠. 그래서 내일장에 이 루멘스라는 종목이 어떤 무슨 악재가 없는 한 올라갈까 내려갈까 한번 여러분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 지표가 맞는지. 항상 무슨 지표나 무슨 주식을 설명할 때 항상 지나간 걸로 설명을 하잖아요. 근데 저는 한번 미래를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아, 이게 갈까? 가면은 계속 이 기준을 해보면 되고, 혹시 내일장에 쑥 떨어지면 아, 뭐가 좀 잘못됐나 점검을 해보는 게 주식 공부가 아닐까요? 그 다음에 에스코넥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여기는 이제 이게 떴는데 어느 구간이 5일선, 11선 우상향 구간이었어요? 이 구간이었거든요. 그리고 또 어떤 구간이 그랬나요? 이 구간이 또 그랬어요. 5일선, 11선 우상향. 이런 부분에서만 좀 매매를 하면, 지금은 여기 약간 과열 구간이잖아요. 근데 에스코넥은 과열 구간이긴 하지만 수급이 받쳐주기 때문에 그래도 일단 뭐 더 갈 수는 있지만 여기 초보자들은 아직 건드리지 않는 게 좋겠죠. 초보나 좀 꾸준한 수익이 안 나는 분들은 어디서 한번 연습을 해보는 게 좋아요. 이런 구간. 이렇게 빨간색이 뜨고 이렇게 좀 떠서 기다리다가 주식을 한번 살펴보다가 어디에요?
요 부분이 우상 5일선, 11선 우상향 구간이었으니까 이렇게 한번 주식을 한 2, 3% 또 먹어보고 그런 걸 연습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그 다음에 좀 뭐 예를 들면 뭐 에스퓨얼셀이라는 종목도 지금 여기는 과열 구간이니까 초보들은 접근하지 말고 요런 구간 있잖아요. 이렇게 웅덩이가 파졌는데 좀 기다리다가 5일선, 11선 우상향이 어디예요? 요 구간이었잖아요. 요런 데서 이렇게 다 여기까지 먹고 나와도 되지만 이렇게 좀 기다리면서 뭐 23,000, 4,000원까지 먹는다든지. 그러니까 어쨌든 홀딩을 하더라도 어디서 홀딩을 이렇게 여기서 매수해서 처음에 물리자마자 여기서 또 물타고 이렇게 하지 말고 처음부터 요런 구간에서만 매수를 해서 조금 기다렸다가 먹어보자. 그런 걸 한번 내일장 혹시 여러분이 소량의 금액으로 한번 연습을 하실 수 있으면 여러분이 또 관심 갖는 종목의 위치를 알 수 있는 지표가 스토캐스틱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다음에 뭐 동양 EMP라는 종목도 어디서 떴어요? 여기서 떴고 지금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횡보하다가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요게 꺾이기 전까지는 한번 홀딩을 해보는 거죠. 근데 만약에 여기서 처음 매수한 사람들은 그래도 한 3, 4%라도 이렇게 먹을 수 있잖아요. 또 운 좋게 이런 데서 매수했던 사람들은 이렇게 조금 기다려도 여기서 매수 안 했겠죠. 우리는 어느 구간에서 매수한다? 5일선이나 11선이 우상향하는 구간에 매수해서 먹어보자. 이건 지나간 차트이니 지금 여러분이 갖고 있는 종목 중에서 자, 여러분이 한번 뭐 제가 여기 있는 종목도 좋고요. 여기 이렇게 떴네요. 엑셈 같은 경우에 전 매수하지 않았지만 이렇게 떴잖아요. 그럼 내일장에 한번 보는 거죠. 아, 이렇게 떴으니까 한 3,600, 700원까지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죠. 5일선, 11선 우상향 구간이니 그래도 한 4, 5% 확실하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면서 여러분 여기 있는 종목이나 아까 이렇게 제가 이렇게 알려드렸잖아요. 오늘 하루 종일 제가 해서 한 구간인데 그래서 이런 거 한번 여러분한테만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반복되지만 한 번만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5일선, 11선 우상향, 5일선 위, 정배열 요 구간에서만 한번 여러분 주식을 매매 한번 해보세요. 그래야 물릴 때 물리더라도 좀 물 타서 나올 수 있는 구간이 생기지, 이런 데서 물리지 맙시다. 이상 행복자본가였습니다. 혹시 내일장에 요런 스토캐스틱 간단한 보조지표로 한 1%의 확실한 수익을 혹시 얻으셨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